안녕하세요. 아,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올해는 대물하시고, 어, 어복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저는 또 욕지권으로 출조를 왔습니다. 어, 전에 제가 십이월 칠일 날 낚시 와가지고 어, 두수했습니다. 사십 급 한 수하고 삼십 급하고 두수하고 또 십이월 이십이일 날 또 와가지고 세수를 했는데 그날 오히려 잔시알만 삼십 급 두수하고 뭐 이렇게 세수하고 왔습니다. 하고 갔었는데 오늘 이제 왔는데 전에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 자리에 굉장히 좋은 조류가 흘러가요. 음, 전유동 하기에 좋은 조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유동을 한번 해보려고 마음을 딱 먹고 왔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조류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발 앞이 칠 미터에서 팔 미터 나와요. 그래서 조금 앞에 흘러가면 구 미터, 십 미터, 십이 미터, 십사 미터까지 조금 멀리 흘려볼 생각입니다. 그런 조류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단단하게 오늘 제가 눈에 아른거려 가지고 그 조류가 아른거려서 오늘 전유동을 이렇게 채비를 합니다. 그 채비는요, 아, 일 호대입니다. 일 호대고 원줄은 이 점 오예요. 목줄은 일 점 칠오, 비지에 요게 제이 쿠션 하나 물렸습니다. 이렇게 쭉쭉 뻗어가는 조류에, 대각선으로 뻗어가는 조류에 한번 흘려보려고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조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에 잔시알보다 오늘은 대물을 사실 기대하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오자 손맛도 보면 더욱 좋겠죠, 그죠? 하다못해 뭐 여기 사자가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사자 후반이라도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와, 학꽁치가 들어와가지고요. 학꽁치 좀 해거리 좀 잡는다고 하고 있는데, 학꽁치가 이보세요. 어이구, 형광등급입니다. 그죠? 굉장히 굵습니다. 예, 집에 가서 해 떠물려고요. 음, 막내딸도 와가 있는데 같이 해 떠먹으려고 몇 마리 잡아보려 합니다. 아이고, 씨알 좋습니다. 고기는 나오는 고기 잡아야 돼요. 이렇게 학꽁치 나올 때는 학꽁치 좀 잡아가지고 집에 해거리 장만 해놓고, 나중에 또 감성돔 또 나오면 감성돔 고기 있으면 감성돔 잡는 겁니다. <laughs> 학꽁치가요, 맛이 깔끔하게 굉장히 좋아요. 맛있어요. 하나만 고집하지 마시고 이렇게 학꽁치 올 때는 학꽁치 잡아가지고, 그죠? 집에 가서 또 해 뜨면 맛있잖아요.
아, 오늘 저는 학꽁치 바늘 처음 써봅니다. 그런데 확실히 학꽁치 낚시에는요, 학꽁치 바늘이 잘 잡히네요. 어, 이거 뭐 금방 그냥 아주 부드럽게 뭅니다. <laughs> 미끼도 특별한 거 할 필요 없이요. 미끼도 이게 저, 저 밑밥통에 있는 거 조그만한 그거 이어주면 안 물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학꽁치 바늘이 너무 힘이 없네요. <laughs>